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송봉규라고 하고요. 저는 산업디자인 스튜디오 비케이아이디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어, 최근 삼 년 동안 발표된 제품들이 마땅히 그 서울에서 선보일 데가 없었는데, 이제 그런 제품을 한 곳에 모아서 어, 뭐 디자이너도 그렇고 이제 일반 시민들도 그렇고 서로서로 이제 뭐 그 제품들을 약간 리뷰하고 소개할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이제 근 오 년 동안 코로나를 지나면서 사람들 라이프스타일이 많이 바뀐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그 라이프스타일 중심에는 뭐 집에서 가꾸는 뭐 작은 뭐 식물이나 뭐 펫 관련된 산업들이 많이 성장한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런 것들이 많이 출품이 돼서 그런 것들을 중심으로 좀 선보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뭐 실제로 좀 그동안은 이제 디자이너 중심으로 된 행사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번에 그 신규로 런칭하는 제품들이 있는 그런 디자이너들 중심으로 조금 더 주목받는 어떤 그런 행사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.